지금 주로 하는 게 인물 점사 하는 거잖아요.
네.
이걸 굉장히 하기 싫다고 하셔가지고.
네. 저 하기 싫어요.
네.
연예인 점 보는 거 너무 하기 싫어요, 정말.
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할게요.
<laughs> 네. 마지막이에요.
네.
다음부터는 상큼한 거 갖고 오세요.
네. 지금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 골라주세요. 남자를 보실지 여자를 보실지.
그냥 남자를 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 유월 사일 남자입니다.
가수 아니야?
맞아요.
가수고, 이 친구는 처음, 그러니까 나올 때부터 이름이 떨쳐졌나 봐.
나올 때부터?
음. 막 이렇게 무명 생활을 오래 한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리고 계속 승승장구한다는데?
헉, 진짜?
음.
오.
지금 활동하고 있지 않아요?
네, 하고 있습니다.
근데 계속 승승장구한대. 음, 근데 이 친구 결혼 말 없어요?
없어요, 아직.
아직까지. 뭐 내년이나 내년에는 결혼 이렇게 뭐 여자친구가 없나?
공식적으로는 뭐 공개된 건 없어요.
어, 근데 결혼 운도 같이 치고 들어와요. 운이 들어와서 내년이나 내후년 이렇게 결혼 이렇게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식구가 느는 그런 운때고요. 뭐 이렇게 앞으로 계속 괜찮대요, 이 사람은. 음, 뭐 이렇게 조금 브레이크가 걸릴 수도 있겠지만 그게 그 내 앞에 가는 거에서는 크게 문제가 된, 되지 않는다 그러거든요. 제가 볼 때는 괜찮아요. 좋다 그래요, 지금.
내년 상반기에 혹시 좀 좋은 일이 있나요, 이분의?
상반기에? 아니, 올해, 내년, 뭐 내년에도 상반기에 좋은 일 뭐 계속 있을 것 같아요, 저는. 음, 뭐 누군지는 <laughs> 모르지만 내가, 내가 탁해서 내가 얘
<laughs> 진짜요? 어, 이렇게 좋은 몸에 나온 것도 처음이네.
그래요?
네.
좋으니까 좋다 그러지. 우리가 <laughs> 영어로 봐서 그래요. <laughs> 근데 이분은 계속 좋다 그러는데요, 저는. 뭐 이렇게 지금 딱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요. 근데 몸은 좀 조심해라 그래. 사고수는 좀 있다 그러거든.
네.
그러니까 몸수를 좀 조심하셔야 되고, 나름대로 이미지 관리 좀 많이 하는 것 같아, 메이킹. 그러니까 내 이렇게 주위 있잖아요. 이런 거를 잘 관리하는 것 같은데요. 제가 볼 때는.
음, 이분 활동명은 따로 있고 제 본명을 말씀드릴게요.
좀 깔끔해요, 이 친구가.
이상성 님입니다.
내가 이 친구를 보면 이 친구는 옆에 귀인이 많다 그래. 귀인, 나를 도와주는 사람. 이런 귀인, 내년에 같은 경우에는 나를 끌어주고 좀 밀어주고 이렇게 하는 데서, 그러니까 이 친구를 좀 잘 가게 푸시해주는 그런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왜 우리가 소속사 이런 거 있죠.
네.
소속사 내년에는 이사, 이 친구가 지금 앉은 자리가 좀 변화가 있다 그러시거든요. 그러면 소속사를 좀 바꾼다든지 아니면 왜 내가 일 인 일에 일 인 기획 소속사 요렇게 만드는 그런 운도 같이 들어와 있고 내년에는 조금 움직임이 좀 더 활발하다. 음, 그리고 내년 기운도 좋지만 내후년의 기운이 저는 더 좋아 보여요. 뭐 이거는 뭐 생일이고 내가 볼 때 뭐 프로필 이런 거는 제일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
네.
어, 이 사람 지금 이름을 불러주셔서 얘기를 하는데 인맥도 좋아. 음, 그러니까 나한테 귀인이 많아, 이 사람은.
음.
나를 도와주는 귀인이 많다 그래서 음, 이 사람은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지금 톱 반열인가?
오.
그러니까 왜 우리가 탑 주연 뭐 이렇게 가수라도 이렇게 조금 탑 반열에 올라가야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.
네.
음, 그러긴 하지만 조금 더 그 반열에서 조금 더 올라가는 그런 기운이 되게 강해요.
아, 엄청 좋네요.
좋아. 기운이 되게 좋은데? 너 트로트 가수 거기서 하나 잡아온 거야 지금? 또? 아, 또 그런 거 같아.
<laughs> 맞아요.
트로트 가수에서 하나 또 잡아온 것 같아.
맞아요.
근데
미스터 트롯 투에 이제 나오시게 될 분인데,
근데 모르겠는데 이 사람 내가 지금 모르잖아요. 모르는데 상승 기운은 있어요. 있기는 하지만 조금 옆에서 사람의 힘이 많이 필요하다. 필요하는 게 뭐야? 그 트로트 하면 대중들이겠죠. 대중, 대중들의 기운이 좋아야 되는 거야. 왜 우리가 트로트 할 때 뭐야? 투표를 하잖아.
네.
어? 그러면 근데 이 사람은 이게 사람으로 끌어당기는 기운이 아주 강하단 말이지. 그래서 결승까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도 어느 정도 탑 반열에는 올라갈 것 같아요. 또
트로트 가수 진해성 씨입니다.
아, 아까 또 걔 얘기한 거냐?
진해성 씨.
진해성 그래?
네.
그 위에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. 결승전까지는 잘 모르겠고 그래도 올라는 갈 것 같아. 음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마무리할게요.